샬롬. 오늘 다시 한번 주 안에서 이 주삼 교제를 통하여 주의 말씀 앞에 우리 함께 꿇어 엎드려서 경배하고 또 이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사한 제사로 드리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 오늘 주일 저녁을 맞이하면서 우리 큐티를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사백이십팔 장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우리 함께 찬양하시면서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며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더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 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어, 제가 어저께 어, 말씀을 이렇게 연구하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이 제 마음에 있었습니다. 주삼교재를 통해서 묵상할 때만큼은 최대한 이 교재에 충실해 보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어, 때로는 이 주삼교재의 내용에 대해서 어, 제가 조금 어, 제 나름대로의 해석을 이렇게 가하다 보니까 이 교재의 내용을 충실하게 전달하지 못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최대한 이 주삼 교재에 나와 있는 어떤 본문의 요약이랄지 또 절별 해석 그리고 저자의 묵상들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또 저도 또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어떠한 시대적인 메시지를 받는데 최선을 다해 보겠다는 그런 생각을 함께 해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에베소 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의 말씀의 제목은 옛 사람과 새 사람입니다. 여기에 대한 요약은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에게 이방인과 같이 행하지 말라고 권면한다. 예수 안에 있는 진리로 가르침을 받은 성도는 유혹의 욕심으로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심령이 새롭게 되어서 하나님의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어진 새 사람을 입어야 한다 라고 요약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옛사람과 같은 그런 삶의 패턴을 가지고 삶의 문화를 가지고 사는 것은 그것은 옛사람적인 모습이다. 그것은 이방인과 같이 살아가는 것이다. 예수 믿기 전에 그런 삶의 행태를 여전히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너희가 어떤 존재이냐? 너희는 이미 예수에게서 그 예수 안에 진리가 있는데 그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너희가 듣고 잘 티칭, 이 가르침을 받았지 않았느냐? 그렇다면 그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네가 듣고 가르침을 받았으면 이제는 그러한 옛사람적인 이방인과 같은 그런 삶의 어떤 문화, 그런 삶의 어떤 습관들을 이제는 결단하고 벗어버려라. 옷을 벗어 던져버리듯이 너희의 삶을 다 벗어 던져버려라. 저 멀리. 그리고 이제는 너희의 심령이, 이 마음이 새롭게 되어서 하나님을 따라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이것을 오늘 우리에게 중점적으로 말씀합니다. 그러면 이방인의 삶이 어떻게 과연 그렇게 옛사람적인 모습이요 부정적이라고 말하냐면, 오늘 말씀 보니까 첫째는 마음이 허망한 것으로 행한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십칠 절 보니까 너희는 이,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래요. 여기 나오는 이방이라는 표현은 결국은 예수 믿기 전에, 예수를 알기 전에 이방인으로서 살아갈 때 어떤 삶의 어떤 패턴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쫓아가던 따라갔던 어떤 삶의 모습들, 어떤 습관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말합니다. 근데 그것들은 다 뭐냐면 마음이 허망한 것이에요. 여기 허망하다는 것 말은 표현이 뭐냐면 유효한 목적이나 목표가 없음을 지칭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효한 목적, 유효한 것, 가장 뭔가 그 자신에게 유익함이 있는 그런 목적이나 목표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따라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에 인생의 목적도 목표도 제대로 정할 수가 없는 것이지. 그러니까 허망하다는 거예요. 이 허망하다는 말을 다른 말하면 공허한 거지요. 나중에 가보면 다 공허한 거예요. 그것이 최고이고 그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하고 그 목표를 정하고 목적을 향해서 달려가 봤는데 나중에 가보니까 허망하다 그 말이에요. 공허하다 그 말이에요. 그러한 것들은 오늘 예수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수없이 많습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를 알고 하나님을 아는 자이기 때문에 그 삶의 목적과 목표가 분명합니다. 그것은 유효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예수님을 모르는 자들은 결국 무효한 목적과 목표를 따라가기에 허망한 결과를 낳는 거지. 두 번째로 이방인이 뭐냐면 총명이 어두워져. 총명이 어두워져. 그리고 마음이 굳어져 버려. 어떠한 말에도 전혀 요동하지 않고 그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져 가지고 완고해가지고 고집이 세가지고 바뀌지 않습니다. 변화되지 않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리고 무지함 속에 빠져들면 그렇게 되는 것이. 근데 그것들이 왜 그렇게 되냐면 결국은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랬어요. 자, 여기 보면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는 무지함, 마음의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결국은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말을 거꾸로 말하면 하나님의 생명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의 생명을 받게 되면 그 총명이 밝아지고 그리고 무지한 게 아니하고 아주 지혜롭게 되고 마음이 굳어지는 게 아니고 마음이 부드러지고 마음이 온유해지고 그렇게 되는 거야. 또한 십구 절 보니까 감각 없는 자가 되고, 그래서 감각이 없기 때문에 결국은 자신을 방탕에 방임해버려요. 먹고 마시고 즐기고 향락과 쾌락에 빠져가고 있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감각이 없어요. 이게 가장 큰 무서운 것이 오늘날 우리 성도들 가운데도 많은 우리 그리스도인 가운데도 지금 자신의 삶이 방탕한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방임한 채 자신을 내어버린 채 살아가는 얼마나 많습니까? 물론 오늘 본문은 이방인에 대해 관련된 거죠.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사람, 하나님의 생명에 떠나 있는 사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당연히 이렇게 살아가죠. 감각이 없어요. 죄에 대한 감각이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이라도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 성도들 가운데 이렇게 이방인과 같이 감각이 없어가지고 자신의 삶이 지금 얼마나 방탕함에 이렇게 방임되어 있는지, 그냥 내팽개쳐 있는지를 모른다 한다면 이건 심각한 문제예요. 말씀을 듣고 감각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영적인 민감함이, 민감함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예민해지시기 바랍니다. 아, 내가 방탕함에 방임되어 있구나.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기도하면서 다시 하나님께로 말씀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옛사람이 아닌 바로 새 사람을 입은 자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저자의 묵상 읽겠습니다. 바울은 본문에서 거룩에 있어서도 통일성을 가져야 함을 지적하고 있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옛사람의 타락한 윤리가 아닌 새사람의 거룩한 윤리로 거듭나야 한다. 옛사람은 마음이 허망하고 마음이 굳어진 상태이지만 새사람은 심령이 새롭게 되었기 때문에 의와 진리의 거룩함을 보인다. 성도가 이미 하나님의 은혜로 새 사람이 되었다면 새 사람의 특징을 그대로 나타내야 한다. 하지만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새롭게 거듭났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옛사람의 구습을 벗어나지 못한다. 진리를 따르고자 하지만 육체의 정욕에 유혹을 받기도 한다. 육신은 여전히 이 땅의 것을 추구하기 때문이다. 이것은 우리의 노력으로 결코 해결되지 않는다. 겸손히 성령의 도우심을 구할 때 하늘에 속한 새 사람의 시민권을 얻을 수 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으로 능으로 되지 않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만 가능한 줄 믿습니다. 성령님, 성령님, 나를 도우사 나로 하여금 옛사람의 모습을 벗어던지고 세상의 풍조와 쾌락을 쫓아 살아가던 나의 모든 것들을 벗어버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의와 진리의 거룩함을 입은 새 사람으로서 거룩한 삶을 살게 하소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또한 이십오 절부터 삼십이 절의 말씀은 새 사람의 모습이라는 제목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요약은 이렇습니다. 새 사람은 그리스도를 본받는 사람으로서 언행의 변화가 있어야 한다. 거짓을 버리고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않으므로 마귀에게 기회를 주어서는 안 된다. 선한 말로 사람들에게 은혜를 드러내며 사랑 가운데서 행해야 한다. 성령님을 근심하게 만드는 일은 하지 말며 비방을 삼가고 서로 용서해야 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거듭거듭 에베소서의 이 메시지를 증거하면서 말씀하지만 이것은 한 개인에 관련된 윤리와 삶의 문제들을 터치하고 있지만 더 나아가서는 바로 이 교회 공동체의 문화, 교회 공동체의 삶을 더 크게는 보고 이 메시지가 증거되고 있는 것입니다. 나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교회 공동체의 한 지체들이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할 뿐만 아니고 우리의 온 교회가, 우리 그리스도의 공동체가 거룩한 공동체로서 세워질 수 있도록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기독교 윤리를 바로 세워야 됩니다. 세상의 윤리보다 기독교 윤리는 더 고귀하고 더 고차원적인데 오늘날 우리들이 이 교회 공동체의 삶을 잘못 살게 되면 세상 사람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세상의 윤리보다 기독교 윤리가 더 그 가치가 떨어진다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오늘 그러한 부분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이 말씀을 이십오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을 잘 묵상해 보십시오. 어려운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 말씀은 매우 평범하고 쉬운 내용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들에게 있어 언행의 이 체인지, 변화가 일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는 가슴 아파하고 우리는 통회해야 됩니다. 어찌 보면 우리들이 이렇게 살려고 하는, 하나님은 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의 윤리들을, 거룩한 윤리를 우리에게 요구하시는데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 그런 말이에요. 오히려 우리 기독교 윤리는 이 마음의 문제를 더 깊이 다루고 있습니다. 세상은 세상과 도덕, 세상의 도덕과 윤리도 물론 마음과 외형적인 것도 타치를 하지만 사실은 세상은 드러나는 것만을 가지고 대부분 평가하고 그렇게 우리를 취급하지요. 죄다, 죄가 아니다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기독교 윤리는 바로 이 마음의 문제까지 더 깊은 것까지 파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본문에 보면 거짓을 버려라. 그리고 참됨을 말해라. 분을 내지 말아라. 왜 분을 내면 결국은 마귀에게 틈을 주게 되어서 그것을 하면 결국은 죄를 짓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되기 때문이다. 그리고 도둑질하지 마라. 오히려 적극적으로 열심히 일을 해서 너희 손으로 수고를 하여 그 소득을 얻어서 뭐 하라고요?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선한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이 말씀 잘 새겨들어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편하게 살까? 어떻게 하면 불로소득, 쉽게 돈을 벌까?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열심히 땀을 흘려서 수고하여 소득을 얻어야 됩니다. 그 재물 얻을 수 있는 능을 하나님께서 주심을 믿고 나의 주어진 삶의 그 상황 속에, 조건 속에서 가정주부면 가정주부로서, 아니면 가사면 가사일로서, 또한 직장에 나가면 직장에 나가서, 또 사업장에 나가면 사업장에서의 그 모든 일들에 있어서 열심히 해야 됩니다. 수고해야 됩니다. 땀을 흘려야 됩니다. 정직하게. 그래서 그 수고한 것을 가지고 우리가 가난한 자들에게, 소외된 자에게, 연약한 자에게 나누어야 됩니다. 베풀어야 됩니다. 더불어 살아갈 줄 알아야 됩니다. 뿐만 아니고 더러운 말을 입 밖에도 내지 말라고 합니다. 오히려 선한 말, 덕을 세우는 데 선한 말을 하라고 말씀합니다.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사람을 세우는 말, 사람의 상처를 싸매어주고 치료할 수 있는 그런 말들을, 용기를 북돋워주고 뭔가 소망을 주는 그런 말들을 하면서 살아가라고 오늘 우리 교회 공동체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더러운 말을 하게 되면, 거짓을 말하게 되면 결국은 공동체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공동체에, 우리의 몸에, 이 그리스도의 몸에 균열이 가는 것입니다. 찢어지는 것입니다. 그러한 일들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선한 말, 선한 영향력을, 덕을 세우는 말을 함을 통해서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십시오. 은혜를 끼치라 그 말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뒷부분에 있는 말은 여러분들이 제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다 알 수 있는 메시지 때문에 제가 굳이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냥 읽는 것으로 끝내겠습니다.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어려운 말입니까? 쉽게 이해되는 말입니다. 쉽게 이해되었으면 이제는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면서 이 말씀을 경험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저자의 묵상을 읽겠습니다. 성도가 거짓말을 하는 것은 새 사람의 신분을 버리고 옛사람의 삶을 사는 것이다. 불의에 대해 거룩한 분노를 가져야 하지만 그것을 통제하지 않아서 사탄에게 기회를 주어서는 안 된다. 도적질을 하거나 더러운 말을 하는 것은 옛사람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러한 행동을 버리고 가난한 사람을 도울 수 있도록 스스로 일을 열심히 해야 한다. 성도는 또한 덕을 세우고 은혜를 끼칠 수 있는 말을 하는 것이 마땅하다. 새 사람은 새 사람의 모습을 가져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성령께서 근심하신다. 성령, 성령님께서는 성도의 구원을 인치셨고 성도가 부활할 때까지 보존해 주신다. 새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며 잘못을 용서해야 한다. 하나님께서 먼저 그렇게 하셨기 때문이다. 성도라면 그의 일상생활과 언행에서 친절과 불쌍히 여김과 용서가 드러나야 한다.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 교회의 지체로서 그리고 새 사람으로서 마땅한 말과 행동을 할 수 있도록 도우소서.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이러한 언행, 이러한 언어가 또 우리의 삶의 스타일들이 가득하게 풍성하게 채워짐을 통해서 우리 교회 공동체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 온전하게 드러나고 비춰지기를, 세상 가운데 빛으로 비춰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잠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일 저녁 시간 함께 이 주삼교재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 새 사람으로서 새로운 공동체, 이 거룩한 교회 공동체가 추구해야 되고 우리가 열심히 싸워야 될 삶이 무엇인가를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지식 속에, 머릿속에 담아 있지만 말고 이것이 우리의 가슴으로 내려와서 이 우리의 뜨거운 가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 세상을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뚜벅뚜벅 걸어나갈 수 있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담대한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